안녕하세요, 코인번개입니다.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번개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파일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형 파일 시스템 기술을 이용하여 탈중앙화 스토리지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파일코인 플랫폼을 통해 저장 공간이 필요한 사용자는 스토리지 채굴자에게 파일코인을 지불하여 저장 공간을 얻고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파일코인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검증 시스템으로 복제 증명 방식, 시공간 증명 방식을 사용합니다. 파일코인 네트워크의 블록체인 검증 과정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노드의 참여가 요구가 되는데, 파일코인 노드의 종류에는 체인 검증 노드, 고객 노드, 저장 채굴자 노드, 회수 채굴자 노드가 있습니다. 파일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현재 1% 정도 상승 중이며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드리기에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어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매수 타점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그리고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 관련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문의 남겨주시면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